8월 2일, 8월의 첫날이었는데요. 전형적인 전강후약, 용두사미의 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첫날 시장이 이렇게까지 내려앉으리라고는 아무도 예상을 못했는데요. 한번 미주놀의 분석 들어보지 않으시렵니까? 힘차게 let's go로 출발합니다. Let's go! 자, 미주놀의 3교시 분석 영상입니다. 테슬라거든요. 자, 테슬라. 자, 일전에 제가 좀 정신없죠. 막 이거 지금 분석을 해서 8월 4일 안에 확실히 방향성을 보여줄 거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무슨 말이었냐면 테슬라의 주가가 전고점을 뚫지 못하고 계속 있었고 그러면서도 저점을 계속 높이고 있는 모양새였기 때문에 곧 아무리 늦어도 8월 4일 이전에 방향성을 보여줄 거다라고 했는데 AI Day 발표가 나면서 이미 시장 테슬라의 움직임의 방향성을 보여줬어요. AI 데이까지는 오를 거다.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정확하죠. 이 노란선 저희가 지난번 분석을 하면서 그었던 727불에 걷던 이 저항선에 오늘 테슬라가 정확하게 이렇게 터치하고 내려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분석은 끝내주네요. 그렇죠? 그렇다면 팀장님은 테슬라를 언제 팔 겁니까? 저는 팔 겁니다. AI 데이를 전후해서 저는 테슬라를 팔겠습니다. 어제 테슬라 판다라원 영상 올렸더니 싫어요가 어마무시하게 달렸는데 여러분 좀 정신들을 좀 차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주식과 결혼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테슬라를 파는 게 테슬라를 저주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이익을 실현하고 가자니까요. 어느 분이 굉장히 제 마음을 정확하게 읽는 댓글을 남기셨더라고요. 미주놀 팀장의 저 매도 사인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쓴 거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왜 말귀를 이렇게 못 알아들으시지? 아이고 답답해라. 왜 미주놀과 지금 미준을 제외한 미국 주식 유튜버들은 왜 자꾸 이렇게 사라지는 거야? 여러분들이 방송 채널을 다 잡으니까 자꾸 나간 애들이 저희한테 오잖아. 또 쓸데없는 얘기 그만하고. 여러분 한 가지 제가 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나그네와 미가들을 차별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근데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보셨어요? 제가 한 몇 주 전에 장분석 영상에서 여러분의 갖고 있는 종목 가운데 고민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를 그 다음 분석 영상에서 상담해드리는 영상을 한 일주일 정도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요. 저 정말 서운했어요. 왜 서운한지 아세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나그네들의 이 종목들을 분석을 해드렸는데 어떻게 단 한 사람도 thank you라는 말을 안 하십니까?
그럼 뭐 하는 거예요? 이러니 제가 나간 애들을 챙길 이유가 뭐 있죠? 아니 미가들을 챙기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기껏 해서 분석을 일주일에 어떻게, 제가 한번 오기가 생겨서 일주일 내내 해봤어요. 단 한 명도 thank you가 없더라고요. Thank you. 와. 그래서 나간 애들은 아닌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에 맞는 채널을 찾아가세요. 제발 부탁이니까. 그쵸? 저희를 힘들게 하지 마시고, 그냥 가세요. 빠이빠이. 저희는 저희끼리 행복하게 잘 투자하면서 살아갈 거니까. 아셨죠? 아셨죠? 차별이 아니라, 말 나온 김에 한마디 더 할까요? 왜 수많은 주식 유튜버 채널들이 유튜브 채널이래. 수많은 미국 주식 유튜버들이 왜 그만둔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누구라고 얘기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지금 뭐 셀 수 없는 막 구독자만 하더라도 몇만, 저희보다도 훨씬 많은 막 10만 넘고 막 했던 막 20만 가까웠던 유튜버들, 제가 아는 사람들도 한 대다수가 다 문을 닫았어요. 왜 그런다고 생각하세요? 나간 애들 때문이에요. 하도 악성 댓글, 악성 이메일. 그럼 그분들이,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인데 그분들이 왜 자기가 이거를 해야 될지? 라는 생각을 안 할까요? 그분들이 실력이 없는 사람들도 아니고, 저도 하루에 마음 좀만 먹으면 하루에 단타를 치면은 1000불, 10,000불 충분히 쉽게 벌 수 있는 사람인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저희 미주놀 가족들은 아시죠? 제가 실시간으로 단타 치면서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욕 먹으면서까지 내가 왜 이걸 해야 되나? 협박당하고. 저는 참 그런 모습 보면서, 그래서 근데 미주놀도 그렇게 되지 않으리란 법이 있습니까? 근데 저는 그렇게 이 자리를 들어서 미주놀 가족 미가들도 반성들을 좀 하셔야 돼요. 왜 반성을 하셔야 되는지 아세요? 댓글도 안 달아. 뭐 완전히 상전이야, 상전. 거의 왕이야, 왕. 응? 뭔가 좀 크게 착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미주놀 채널이 운영되는 거에 가장 thank you 하셔야 될 분들은 미주놀 팀장인 저희가 아니라 저를 옆에서 도와주는 미주놀 스태프들이에요. 저 스태프들 없으면 이 채널 진작 닫았습니다. 진작 닫았습니다. 두 번째 감사해야 될 대상이 누군지 아세요? A반들이에요. A반. 한 열대 명에 해당하는 A반. 왜 이분들한테 감사하셔야 되는지 알아요? 이분들은 정말 찐 미주놀 가족들이에요. 찐 미주놀. 그래서 제가 다른 사람은 몰라도 A반만큼은 제가 확실히 부자를 만들어 드려야겠다는 생각에 스태프들하고도 항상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 돈 많고 한가한 사람들이 A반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보다도 훨씬 바쁘게 사세요. 다들 치열하게 사세요. 전 세계에 흩어져서. 저는 A반은 두고 보세요. 이분들이 앞으로 9년 후에 어떠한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있는지. 그 다음에 여러분이 감사하셔야 될 분들이 주공 1, 2기 분들이세요. 주공 1, 2기 분들. 3기는 없어요. 할 생각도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미가들이에요. 그쵸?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것들을 안 하시게 되면 나그네들은 와서 똥물을 튀겨. 근데 여러분, 우리 미가들은 미주놀 가족이에요. 우리 가족, 우리 집안에 누가 똥물을 튀기는데 먼 산 바라보고 있으면 가족입니까 그게? 옆집에 사는 똥개지. 죄송합니다. 아우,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잔소리도 지겨워. 예상을 했는데 테슬라가 이미 방향을 보여줬고요. 저는 이 테슬라가 AI Day 앞두고는 올라갈 것으로 보여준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곳곳에 저항선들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이게 지금 오늘 이 저항선에 맞고 떨어졌잖아요. 저항선들이 계속 있어요. 계속. 계속 있어요. 계속 있어요. 이 저항선을 얼마나 뚫고 올라가느냐가 저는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케이. 자, 테슬라, 아니, 스퀘어. 스퀘어는 이따가 별도 영상 때 다루도록 하겠고요. 자, 이게 다큐사인이라는 전자서명하는 회사인데, 여러분, 우리 라니맘닷컴에서 저랑 함께 수업 들었던 분들, 저희가 이거 추천드렸던 종목이잖아요. 이거 사서 수익 나서 thank you 하셨던 분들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 뒤로도 이렇게 날아갔습니다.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그때 요 박스 안에 들어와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죠? 다큐사인. 드디어 이 박스 안에 뚫고 들어왔습니다. 자, 뚫고 들어왔다는 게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항선이어서 쉽게 뚫고 들어오지 힘들잖아요. 그렇죠? 근데 못 뚫고 내려왔다가 다시 뚫고 올라와서 이제는 여기에 딱 저항. 그러면 이제 다큐사인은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되냐면 이렇게 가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가야죠. 이렇게. 이렇게 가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만 가주면 대성공이라는 사실. 근데 제가 지금 다큐사인을 왜 보여드리냐면 지금 들어가라고 해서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들어가면 안 되죠. 늦었죠. 이렇게 다큐사인처럼 일부 소형주들이, 소형 성장주들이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시장을 계속 어떻게 바라보고 있냐면, 여러분 작년에 빅테크주들이 9월까지 가서 9월 달부터 모든 팡 주식들이 다 스탑이 됐어요. 조정 박스권에 갇히는 일이 벌어졌는데, 왜냐하면 9월부터 손바뀜 현상이 일어나서 9월부터 소형 성장주들이 본격적으로 가기 시작했어요. 운때도 좋게 팔란티어도 그때 IPO에 상장을 했고. 근데 지금 시장은 그런 소형 성장주들이 다 가는 게 아니라 일부 소형 성장주들이 다큐사인처럼 이렇게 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걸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게 시장이 어려운 거예요. 가려면 작년처럼 다 가든지, 스펙주도 가고 다 가든지. 근데 다 가지도 않고 그렇다고 또 다 못 가지도 않고, 그러니까 시장이 자 보시면 굉장히 뒤죽박죽, 굉장히 뒤죽박죽. 은행주가 못 가면 얘네들이 가야 되거든요. 얘네들이 못 가면 은행주라도 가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은행주도 가다가 다 미끄러져 내려왔어요. 아니, 테이퍼링에 대한 염려 때문에 시장이 못 갔다고 한다면 최소한 테이퍼링에 대한 호재는 은행 금융주예요. 근데 얘네들 왜 못 가죠? 시장이 그지 같으니까. 아, 오늘 표현들이 좀 과격하네. 아, 오늘 영상 더 이상 올리면 안 되겠다. 비자, 마스터카드 경제 회복에 대한 최대 수혜주라고 얘기해놓고선 자, 일주일 한번 돌이켜볼까요? 여전히 비자, 마스터카드 이거 뭘 의미하는 거죠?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근데 자, 보십시오. 여전히 보세요. 이렇게 저항선을 뚫지 못하고 계속 내려오는, 최근 내 미국 주식은 이 분석도 정말 정말 잘해야 돼요. 정말. 자, CNN 비즈니스 Fear and Greed 다시 24, 24를 가르쳤습니다. 지난주에 최저점, 오늘 좀 올라가는가 싶더니 다시 내려왔거든요. 시장이 어렵죠. 시장이 어렵죠. 자, VIX 볼까요? 자, VIX 보세요. 금요일날 모습을 그대로 한 번 더 재현을 했는데 어떻게 움직일 것 같습니까? 올라갈 것 같습니까? 내려올 것 같습니까? 참 애매하게 마무리가 됐죠. 밑에 꼬리, 밑에 꼬리, 양봉. 근데 왠지 흐름 자체는 지금 우상향의 모습 보이십니까? 지수지만 여러분 이게 보이세요? 밑선이 올라가는 게 보이세요? 이게 올라가면 시장은 조정이라는 얘기죠. 근데 마냥 또 이렇게 보기 힘든 게 윗선은 또 이렇게 보이세요? 내려오는 거? 그럼 얘도 결국은 여기에서 만나서 결판이 나겠죠. 이때가 언제야? 9월 1일. 그러니까 8월 한 달이 얼마나 힘든 장이 될지를 우리는 준비하셔야 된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AMD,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죠. 팀장님 AMD, 그쵸. 오늘 보면 AMD 초반에 좀 흔들었어요. 보세요. 일본봉 차트 시작하자마자 보세요. 이게 오늘이죠? 그쵸? 시작하자마자 내리 눌렀죠. 막 보통 요런 거, 요 정도에서 많이 개미분들 요 정도에서 아마 AMD 던지시는 분들 많았을 거예요. 바보 아니야? AMD는 100불 이상부터는 보너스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종가 기준으로 뭐 100불을 깨고 올라갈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장중에 100불이 깨질 수는 있겠죠. 하지만 종가 기준으로 저는 100불, 그러니까 자, 이게 AMD인데, 자 보세요. 일봉 차트인데 저는 AMD를 이게 100불이거든요. 여기거든요. 여기서가 저는 여기서부터 보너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아주 겸손하죠. 욕심 안 부리고. 그래서 100불이 깨지기 전까지는 저는 계속 가지고 갈 생각이에요. 110불에 팔면 뭐 더 벌 수는 있겠지만 안 팔고 지켜갈 겁니다. 왜냐하면 아직 상승 흐름이 추세가 안 꺾였잖아요. 윗꼬리가 계속 올라가잖아요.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게 가는 놈이 가는 장세고요. 자, 보시기 바랍니다. 상승일 때 골든 크로스가 나면 이렇게 오래 갔고요. 데드 크로스 나자마자 바로 꺾였는데 여러분, 이 상승세의 골든 크로스가 다시 내려올 것 같습니까? AMD가요? 반도체주가요? 아니올시다. 줌 오늘 자 합의를 했다라고 하는, 벌금 합의했다라고 하는 기사 때문일까요? 시작하자마자는 다시 폭락을 하더니 쫙, 차라리 오늘 줌이 굉장히 좋은 모습이었는데 줌의 일봉 모습을 보면은요, 어때요? 되게 멋있죠? 제 줌을 제가 어쩌 줌 주주입니다. 물론 물려 있습니다. 줌은 이렇게 갈 겁니다. 줌에 대한 저의 믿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왜냐면 줌이 없었으면 저희 미가들과 함께하는 라방도 못했어요. 유튜브가 하도 버퍼링이 심해가지고. 저희가 얼바인에서 가장 비싼 인터넷을 사용하는데도 이래요. 근데 줌은 안 끊겨요. 기술력의 상징이죠. 저는 줌을 600불 이상까지 계속 가지고 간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뭐 어찌됐든 델타 변이는 줌한테는 또 다른 또 호재라는 것 알 수 있죠. 팔란티어 볼까요? 아, 참 팔란티어는 제가 할 말이 참 많은데 참 잘 가졌어요. 보세요. 팔란티어 보면 오늘 시장이 급락하는 것을 감안하더라도 처음 시작할 때만 이 물량을 그래도 받아내면서 보세요. 팔란티어 W 한번 내려갔고 다시 올라가고 또 받고 시장이 급락할 때 또 버티고 이런 식으로 해서 했는데 끝날 때는 못 버티더라고요. 그래도 기준으로 따졌을 때는 여러분 보세요. 21불 48까지 내려왔다가 종가적으로 거의 1불 22불 10에서 지금 팔라니가 마무리가 됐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팔라니가 20, 지금 이제 22불이라고 합시다. 아, 25불이라고 합시다. 기분 좋게. 팔라니 25불이 250불 되는 게 더 빠를까요? 아니면 테슬라 오늘 얼마요? 700이라고 합시다. 테슬라 700불짜리가 테슬라 7000불 되는 게 더 빠를까요? 저는 여러분 어느 게 더 빠르다고 생각하세요? 물론 저는 테슬라 주주기도 하고 팔란티어 주주기도 하는데 저는 팔란티어에 걸겠습니다. 근데 오늘 굉장히 반가운 분 지금 보이시죠? 오늘 저희 영상 댓글에 굉장히 저는 이런 댓글 보면 참 반가워요. 예, 이분은 테슬라를 이렇게 정리하고 팔란티어 3년 계획으로 이렇게 묻어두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분의 이 짤막한 댓글을 딱 보는데, 아, 이분은 정말 미국 주식 투자를 제대로 하시는 분이구나. 이렇게만 투자하시면 정말 미국 주식에서 성공할 수밖에 없는, 예, 모습입니다. 델타 변이가 극성하면은 모더나는 더 날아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도 백신주인데 그동안 급등한 어떤 모습, 하지만 오늘 모더나가 장중에 계속 이렇게 흐르는 모습을 보면 오늘 모더나의 1분봉 차트 모습이에요. 그럼 이걸 또 무엇으로? 그래서 저는 이런 거를 보면서 오늘 시장의 급락이 델타 변이의 문제만으로 해석하기는 너무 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히려 이거보다는, 자, 지수를 볼까요? S&P 500 지수 일봉을 볼까요? 이런 거죠. 너무 많이 오른, 지금 너무 많이 올라서 S&P 스파이 같은 경우는 441불, 요게 지금 여기 지난주부터 계속 여기를 못 뚫고 있잖아요. 여기 보이시죠? 내일 제가 라방 때 다시 한번 이걸 짚어줄 텐데, 또 라방 수업을 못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제가 줌으로 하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미리 나그네들이요, 미가들에게 thank you 하세요. 그 덕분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보시는 거잖아요. 뭐 어디 가도 다 볼 수 있다고요? 그럼 왜 봐요? 딴 데 가지. 전고점 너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못 가나. valuation의 부담으로 보는 게 시장을 더 정확하게 해석하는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자, 일단 지난주에 이런 식으로 갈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시장이 가고 가고 가고. 근데 오늘 음봉이 나왔지만, 자, 시장 조정을 받았지만, 하지만 여전히 15일, 20일 선에서 정확하게 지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 그렇다면 내일 모레 이제 가야겠죠. 가야겠죠. 가게 되면 굉장히 이상적인 상승일 때 나타나는, 제가 희망적인 차트 하나 보여드릴까요? 우리 미주놀 가족들 아시죠? 이게 뭐죠? 그렇죠. W자 상승.
푸르름으로 W자 상승의 차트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뭐가? 나스닥이. 뭐 다우도 마찬가지고요. 3대 지수 다 비슷합니다. 다우도 지금 보시면 다우는 지금 4일 연속 음봉이 나왔잖아요. 지금 한 번만 더 나오면 자, 데드 크로스가 또 발생해. 그러면 좀 곤란해요. 왜냐하면 데드 크로스를 극복하고 바로, 바로 골든 크로스가 났다라고 하는 거는 시장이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바로 나오자마자 다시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면 그런 이제 시장이 잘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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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다는 걸 얘기해요. 어우, W자가 아니라 M자형 하락, 이거 상당히 저 싫어합니다. 아, 팔란티어 아까 얘기 좀 더 하다가 안 했는데, 아, 팔란이 이제 실적 발표 얼마 안 남았는데 가줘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시장이 안 좋은 것 치고는 그닥 잘 가졌는데 좀 더 가져야 돼요. 왜냐면 보세요. 이게 지금 60분봉 차트인데 팔란이 너가 지금 팔란이한테 하는 말입니다. 22불대에서 놀고 있을 애가 아니야. 지금 너가 팔란아 22불에서 지금 네가 왔다 갔다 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니까. 네가 아무리 팔란이라도 너 그러면 곤란해. 최소 너는 지금 27불대에서 놀고 있어야 되는 거야. 어? 최소 여기서 어? 알렉스 카프를 비롯한 테슬라의 내부자 인사이더들이 계속 주식을 팔기 시작했던 때가 언제였냐면 지금 팔란티어 영상에서 한번 다시 다룰 건데 요때였어요. 요때 5월 중순부터 요때. 근데 그들이 팔았음에도 불구하고 팔란티어는 계속 올라갔단 말이죠. 근데 그들의 파는 것은 올라갔는데 아크가 팔아 제낄 때는 곤두박질 쳤던 모습. 그러면 빨리 회복이 돼야 되죠. 근데 지금 회복이 못 되고 있어요. 최소 저희가 바라는 모습은 이런 모습이었어요. 이런 모습, 이런 모습, 이런 모습. 어? 이런 모습을 저희가 기대를 했는데 지금 어떤 모습이 나오고 있죠? 여기서 다시 22불대에서 박스권에 갇히는 걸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러면 팔라나, 어? 미주놀이 너를 아무리 뭐 80 몇 번째 영상 올려서도 너도 판다. 너도 팔을 거야. 다 팔아. 이제 하락장 조정 준비해야죠. 다 팔 거야. 팝니다. 팔라니 이런 식으로 하면 너 팔아. 정신 똑바로 차리고 빨리 갭 메꾸러 올라가라 이거지. 그쵸? 근데 지금 이 치열한 전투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곳이기는 하죠. 다 만나고 있잖아요, 지금 이평선이. 그쵸? 15일, 5일, 20일, 60일, 120일, 200일 다 만나고 있잖아요, 여기서. 근데 공교롭게 얘네들이 만나는 때가 이제 실적 발표 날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 팔라니가 실적 발표가 굉장히 좋게 나올 것은 알겠는데, 문제는 실적 발표 이후에 팔라니의 움직임이 실적 발표를 딛고 날아가느냐, 실적 발표 이후에 내려가느냐, 또 실적 발표 이후에는 본격적인 또 인사이더들의 이 한 달 정도의 또 이 매매가 시작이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계속해서 팔란티어를 네거티브한, 좀 비판적으로 보는 리포트들이 한결같이 하는 얘기가 인사이더들에 대한 그 주식, 응? 근데 그 부분에 대한 참 팔란티어 알렉스 카프나 피터 틸도 참 고집이 센 것 같아요. 그거는 절대 양보를 안 하더라고요. 그러면 같은 날 스노우플레이크는 어떻게 됐나 볼까요? 스노우플레이크는 오늘 팔란티어보다 미안한 얘기지만 여보세요, 보세요. 팔란티어, 스노우플레이크, 팔란티어, 스노우플레이크 같은 소프트웨어예요. 그래서 여러분 같으면 어느 종목을 사시겠습니까? 이 차트만으로 본다면 당연히 스노우플레이크죠. 보세요. 당연히 스노우플레이크의 모습이죠. 얘도 내릴 때 확실히 내려요. 하지만 갈 때 가준다니까요. 이렇게 가준다니까요. 이런 게 좋은 주식인데 팔라니 같은 경우는 보세요. 내릴 때는 확실히 내리는데 그 다음부터는 가지지 못하고 박스권에 갇히는 모양. 이러면은 아무리 팔라니가 아니라 팔라니 할아버지라도 곤란하죠. 아, 오늘 스퀘어 영상 올려드려야 되는데. 아, 근데 제가 오늘 더 녹음을 못할 것 같아요. 자꾸 모르겠어요. 저 지금 뭔가 지금 컨디션이 안 좋은지 헛소리를 자꾸 하고 있어요. 스퀘어까지 그냥 여기서 차트 분석만 해드리고 스퀘어 영상은 내일 올려드리는 걸로 할게요. 오케이. 자, 스퀘어 보면 오늘 그 호재, 그쵸? 애프터페이라는 거를 이제 샀다라는 호재가 뜨면서 스퀘어 모습. 근데 저는 이제 그거 말고도 스퀘어의 지금 이전까지 차트 모습을 보면 스퀘어가 지금 라니맘닷컴도 결제를 스퀘어에서 하고 있거든요. 보면은 은행, 인터넷 은행에 진출하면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호재예요, 사실은. 그쵸? 진작 했어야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비트코인의 악재를 뚫고 스퀘어 같은 경우는 보십시오. 여기서부터 W자 상승의 모습을 계속 만들어가고 있었어요. 어때요? 오늘 이 엄청난 거래량, 와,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 엄청난 거래량, 야, 거의 뭐 한 달 동안 거래한 걸 다 합친 거예요. 엄청난 거래량이 엄청난 장대 양봉. 뭐 밀린 것, 장이 워낙 안 좋아서 마지막에 좀 밀린 게 좀 아쉽긴 했지만, 오늘 스퀘어의 이 모습은 그 애프터페이를 인수한 것과는 상관없이 계속 가고 있는 모양새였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추천을 했었고 저희 미주놀 가족들에게 우상향의 이 모습이 깨지지 않으면서 간다. 걱정하지 말아라. 그러면 이제 스퀘어 같은 경우는 한 가지 봐야죠. 전고점을 넘어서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이럴 때는. 전고점이 얼마냐면 283불 19. 자, 적어두세요. 얼마 안 남았어요. 11불만 더 가면 돼요. 283불 19를 뚫고 가면 날아가는 거고, 그러면 이제 어떤 종목이 되느냐면 AMD가 되는 거예요. 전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팀장님 날아갈 줄 알고 있었습니까? 네. 어떻게 해요? 전고점을 뚫었잖아요, 얘가. 전고점이 딱 100불이었어요. 요거를 뚫는 순간 가겠구나. 그래서 제가 팔지 마세요. 팔지 마세요. 얘기를 했던 거죠. 그리고 예상대로 계속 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예상 이외에 예상과 달리 오늘 시장이 이렇게 급락한 모습을 어떠세요, 여러분? 이거 바라보실 때 마음이 뭐 시장이 한번 내렸다 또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니냐. 네, 맞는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올 연말까지 이런 장이 계속 반복되다 끝날 것 같아서 그래요, 저는. 그러면 이제 작년 이맘때 주식 투자할 때 썼던 어떤 주식 투자에 썼던 에너지가 10이라고 한다면 제가 지금 100을 쓰고 있는 것 같거든요. 피곤하죠. 예. 제가 뭐 전업 투자자도 아니고, 저희 지금 제가 속한 본사 회사도 지금 미국 내 인플레이션과 뭐 이것 때문에 막 좀 비상인 분위기인데, 그래서 제가 조금 마음이 좀 그러네요. 아무튼 이럴수록 우리 서로 화이팅 하면서 나갑시다. 아셨죠? 그럼 내일 아침 라방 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변함없이 화이팅! 쫄지 말고. 미주놀의 모든 영상은 무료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좋은 영상을 무료로 들어도 되나 싶어 감사하시는데 괜찮습니다. 무료로 들으시면 됩니다. 유료할 계획이 없습니다. 하지만 영상에서 미처 다루지 못하는, 영상은 원웨이적인 방법이잖아요. 함께 소통하면서 줌을 통해서 공부하는 클래스가 있습니다. 바로 매월 하는 라니맘, 라사모와 함께하는 원포인트 레슨입니다. 총 3번의 수업이 있고요. 매일매일 단톡방을 통해서 투자의 팁을 여러분들은 공급받을 수 있고요. 주식의 자료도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반이 있는데요. A반은 현재 자리가 없습니다. 수업료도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엄청 비싸고요. 10년 프로젝트로 함께하는 그룹입니다. 즉 1,000만 원 가지고 800억을 만드는, 10,000불 가지고 8천만 불을 만드는 10년 동안. 그래서 현재는 A반은 자리가 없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요 원포인트 레슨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원포인트 레슨의 수업을 들으신 분들이 그 다음 달로 그대로 옮겨가시는 분들이 평균 90%가 넘습니다. 한 달 동안 괜찮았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요? 뭐 수업료도 그리 비싸지 않은 것도 원인이 있겠지만 여러분이 8월 한 달 동안 굉장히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되는 8월 한 달 여러분들이 이 미주놀의 원포인트 레슨에 꼭 오셔야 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들을 맞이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